그대 눈을 보아하니까 어, 눈이 전체적으로 반달기를 좀 가지고 있거나 이런 상들은 대체적으로 남자를 좀 잘 만난다. 어... 근데 눈 옆에 있는 점이 있구나. 이것은 남자를 겁나 밝힌다. <laughs> 또한 두 번째 제일 눈에 띄는 점이 바로 코 옆에 있는 이 점이구나. 이것은 남자를 너무 밝힌다. 이거 요물이네. 또한 두 번째로 여기 귓볼이 굉장히 두껍다. 이런 경우는 이것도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. 너 욕망에 가득 차여 있구나. 육 개월을 어떻게 버텼느냐? 우후. 또한 다 또한 어디 보자. 입술이 굉장히 하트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런 상들은 대, 어, 대체적으로다가 남자를 진짜 밝힌다는 거예요. 남자를 밝히고 남자를 밝히고 남자를 밝히고 어 이거 요물이구나. 그래서 그대 같은 상들은 대체적으로 누구를 만나야 하느냐? 음, 첫 번째, 감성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을 할 줄 아는 눈이 찢어진 남자를 만나야 한다. 두 번째, 그대는 재물의 복은 있으나 쌓이기는 조금 힘들 팔자이니 그럴수록 남자의 콧볼이 굉장히 잘생긴 사람을 만나야겠지.
그게 어떻게?
세 번째, 그대의 입술도 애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럴수록 입술에 주름이 많은 남자를 만나야 한다.
생각 박수입니다. 일 번.
그래서 내가 그대에게 근데 그 긴히 해줄 말이 있어가지고.
처음 만나게 된 처음 만났을 때 상대방을 보고 들었던 생각.
자, 그런 남자들을 대체적으로 만나야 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
아, 딩동댕 딩동댕.
어.
후광이 비쳤다고 합니다. 이 번.
헤어진 지 육 개월 됐다고?
그러면 이 사람한테 반하게 된 이유는 머리는 크지만 항상 웃고 다니는 모습에 반하게 되었다고 후광이 계속 비쳤나 봅니다.
그렇구나. 그럼 이렇게 하면 된다.
미소 이렇게 가르치는. 삼 번.